자, 32번. A 집합에는 0, 1, 2, B 집합에는 x 곱하기 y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인데 x도 A의 원소, y도 A의 원소야. 그럼 B 집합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자. X가 0이고 y가 0이면 곱하면 0, 1이고 1이면 1, 1이고 2면 2, 2이고 2면 4까지 만들 수 있겠지. 같은 숫자가 되어도 돼요. x하고 y는. 자, C집합은 2x 플러스 y고 x도 A의 집합, 원소, y도 A의 원소야. 그럼 0이고 1일 때 C집합에는 0, 0일 때 0, 0, 1일 때 1, 0, 2일 때 2까지 만들 수 있고, x에다가 1 넣고 y에다 1 넣었을 때 3도 만들 수 있고, 1, 2 넣었을 때 4도 만들 수 있고, 2, 1 넣었을 때 5도 만들 수 있네. 이건 한번 다 집어넣어 봐야 돼. 막 집어넣어서 나올 수 있는 경우들을 다 찾아야 된다고. 알겠니? 자, 이때 포함관계. 자, A 집합이 B 집합이 지금 포함되고요. B 집합은 C 집합에 포함이 되네. C 집합이 제일 큰 집합이지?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1번 이렇게 되겠네.